수원지검 형사6부는 최근 쌍방울그룹의 압수수색 과정에서 쌍방울 측이 관리해온 정관계 및 법조계 인사 리스트를 확보했습니다. 이 명단에는 쌍방울로부터 3억 원 이상의 불법 자금을 수수했다는 의혹을 받는 이화영 전 국회의원과 경기도와 대북 행사를 공동 주최한 아태평화교류협회 안모 회장 등 정관계 인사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 특수통 및 법원장 출신 변호사 등 법조계 인사도 다수 포함됐으며 쌍방울 측에서 수사기밀을 받아 보관하다가 적발된 이모 변호사도 리스트에 이름이 올라 있습니다. 쌍방울에서 사외이사로 일하기도 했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 변호인단 출신인 이태영, 나승철 변호사도 선물 명단에 포함됐습니다. 다만 이 대표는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에선 수원지검 A 수사관이 쌍방울로부터 명절 선물 등을 받아온 것으로 나타났으며 A 수사관은 쌍방울 측의 계좌 압수수색 영장 등 수사기밀을 넘긴 혐의로 지난달 구속 기소된 상태입니다. 쌍방울그룹 관계자는 명절이면 하는 의례적 선물일 뿐이라고 전했습니다. 검찰은 쌍방울그룹의 정관계 뇌물 의혹 등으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으며 앞서 이 전 의원의 측근 문모 씨가 쌍방울의 허위 직원으로 등재돼 3년간 9천여만 원을 급여 명목으로 타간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지만 법원에서 기각된 바 있습니다. 명절 선물은 대부분 농수산물 등이었는데 검찰은 청탁금지법, 일명 김영란법 위반 여부를 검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김유한입니다.